야, 어그로 끌 거면 나가. 라면 먹는데 방해하지 마. 코 쉐딩은 안 하나요? 그러니까 보통 코 쉐딩을 여기에 짙은 걸 칠하고 여기에 밝은 걸 칠해서 코를 높아 보이게 하는데 그 경계가 없어서 그 호빵맨 코 같거든요? 그만 웃어 이씨. 다음에 쉐딩하고 오면 안 되나요? 그 쉐딩하는 화장품 자체가 없는데. 광대 크게 하는 화장도 있음? 내가 보여줄게. 예를 들어 쉐딩이 없으면은 이런 펜슬로 할 수도 있어. 아, 이거는 어디 거냐면 다이소 3,000원짜리 아이라이너예요. 코를 이렇게 일직선으로 대봐요. 그래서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싹, 이렇게 싹, 이렇게 싹. 코에 선이 생겼죠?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이렇게 코를 강조해주고 싶은 거야. 양쪽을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이제 쉐딩처럼 문질러줘요. 안 지워질 수 있어요. 당황하지 말고 좀 더 이제 문질러줘요. 어때요? 콧대가 좀 살아났죠? 예, 그리고 여기 이 코 밑에 이 부분을 그 다크하게 해줘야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문질러줘요. 코 파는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코에 명암이 생겨요. 자, 그리고 명암을 줬으니까 여기에도 밝은 빛을 줘야겠죠? 이게 섀도우인데 여기다 이제 밝은 거를 이렇게 칠해줘. 오! 살아나는 거 보세요. 좀 오늘 왠지 귀여워지고 싶다. 그러면 이렇게 반짝이 같은 거를 눈 밑에다가 애벌레에서 나오게끔 이렇게 발라주면은 애교살이 강조돼서 어? 오늘 귀엽다. 여기도 이렇게. 자, 그리고 볼터치를 해줄 거예요. 볼터치는 이제 세 번째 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게 웃어요, 웃어. 튀어나온 이 광대를 위주로 살살. 아, 부자연스러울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이렇게 톡톡 전체적으로 퍼져라 하고 이러면은 오늘의 화장 퍼펙트. 아이라인은 다이소 3,000원짜리 브라운 아이라이너입니다. 나 오늘 좀 잘 나가고 싶다. 그럼 아이라이너로 잘 나가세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그거 알아요? 아이라인으로 <laughs> 마스카라 한 것처럼 이렇게 그리는 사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밑에 이렇게 그려주는 거야. 속눈썹이 난 것처럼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네, 이게 멋이에요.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네, 본인의 취향대로 예술 정신을 여기에 표현하세요. 눈이 두 배나 커 보이죠? 오늘 왠지 당당하고 싶다. <laughs> 그럴 때 약간 엣지 있게 한쪽은 하지 마. 되게 간지러워. 그리고 나 오늘 누구 꼬시고 싶다. 그럴 때 이제 그 한가인 <laughs> 매력점. 아무튼 제 꿀팁은 다 전수해드렸어요.